유하 룩스. 안녕하세요, 배돈입니다. 오늘 먹어볼 음식은 KFC의 복귀한 신메뉴 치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짜는 뭐냐면은 치킨 위에다가 피자 뿌리는 거예요. 피자는 빵 위에 뿌리잖아요. 근데 치킨 위에 뿌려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번짐 너무 심하죠? 그러니까 잘 안 보이죠? 여기 밑에 걸로 왼쪽 카메라로 보세요. 아, 그냥 양념치킨. 첫 번째 그냥 양념치킨. 접시 가져와야겠다. 당연히 그 접시죠. 와, 근데 진짜 KFC 치킨 사이즈는 어마무시하다 진짜. 자, 두 번째. 1시간 이내에 드셔야 맛도 좋고 안전합니다. 아, 이겁니다. 이것이 바로 치짜. 치킨 위에 피자, 뭐 페퍼로니랑 치즈가 뿌려져 있네요. 님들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아세요? 이거 썰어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이건 뭐고? 이거는 후라이드. 후라이드. 이것도 치짜겠네. 치짜. 이렇게. 자, 비주얼. 대충 뭐 이런 비주얼입니다. 오! 휴, 휴, 좆될 뻔했네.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얼마라고요? 진짜 얼마죠? 치짜가요, 여러분. 썰어 먹으라고 칼도 줍니다. 포크랑. 먹으라는 그 느낌 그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다 살다 치킨을 썰어 먹는 건 처음이네. 이거는 치킨 부분이고, 가운데 그래도 정확한 맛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가운데를 먹어야겠죠. 요거는 좀 덜어내고. 잘 썰려요. 썰리는 건 엄청 잘 썰립니다. 자, 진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먹자마자 느끼는 감성, 느끼는 맛, 짜다. 두 번째, 차라리 빵이었으면 좋았을걸. 맛은 있어요. 근데 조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맛은 있거든요. 피자도 엄청 잘 만든 맛이에요. 이게 피자도 치즈하고 잘 어울려지고 조합이 좋은데 차라리 빵이었으면 더 맛있었지 않았을까. 퍽퍽살이라 그런 거 아니냐고? 퍽퍽살 일부러 넣은 것 같은데. 근데 닭가슴살의 퍽퍽함을 잡아주긴 해요.
금액은 총 16,500원이고 치짜 하나만 5,000 얼마래요. 한 5,500원 돈 되나봐요. 이거 한 조각이. 저라면 5,500원에는 이거는 안 사먹는다. 5,500원이면은 예. 사육사님 정말 배돈 키워서 잡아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? 아니, 어차피 다음 주부터 못 먹어요. 사육사도 저도 다 같이 다이어트 하기로 했어요. 사육사는 다이어트 시켜가지고 여자친구 만들기 목표. 저는 몸짱해서 대회 나가는 거 목표. 아니, 다다음 주 월요일부터. 저번 대회 보니 복근이 너무 안 나온다. 그래서 요즘 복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이번에 살 뺄 때는 복근 좀 나왔으면 좋겠어가지고. 근데 진짜 잘 썰리네. 썰리는 건 엄청 잘 썰리는데요? 신기하네. 다이어트 하면 예민해지는 거 아닙니까? 맞아요. 다이어트 할 때 제 방송 손절친 방송 시청자들 몇 명 있어요. 그래서 항상 말합니다. 제가 다이어트 기간에 여러분들한테 욕하는 거는 다 진심이 아니기 때문에, 예, 카톡으로 욕박으십시오. 욕박으라고. 예. 열받으면 저한테 카톡으로 욕박으십시오. 가만히 있겠습니다. 5분 밴 박을 거 30분 박는다고? <laughs> 난 솔직히 다이어트 했을 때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. 그때 내가 뭘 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.
근데 보시다시피 제가 안 먹진 않잖아요. 그러면 그냥 먹을만 한 거예요. 제가 안 먹진 않는다? 5점 만점에 다 3점입니다. 최소 3점이야. 근데 어제 피자의 그 도우는, 피자의 에그타르트 도우는 거의 뭐 0.5점급이었어. 다이어트 몇 달 하셨나요? 저번에는? 지난번에 3개월 했죠. 고기는 다 3점이잖아. 그건 맞지. 솔직히 고기는 맛이 정직하잖아. 5점 받은 음식은 없습니다. 원래 만점은 잘 안 주잖아요. 그 국룰 아니야?
유튜브 재미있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, 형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형님님 감사합니다. 룩. 푸라닭 몇 점이냐고? 5점 만점에 푸라닭 4.8. <clears throat> 요새 미는 거야 뭐야? 룩스. 룩스가 뭔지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에 윤우주 룩스 검색하십시오. 만화 한번 읽고 오십시오. 음성하려면 비트 하는 게 아니고 그 후원 사이트 따로 있어요. 거기서 해주셔야 돼요. 확실히 KFC는 치킨이요, 맛있지도 않지만 맛없지도 않고 정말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치킨 베스트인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그냥 무난 그 자체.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지만 맛없지도 않고.
근데 진짜 깜짝 놀란 거는 방금 다 닭가슴살이었는데 엄청 부드러워요. 닭다리살 약간 못 미칠 정도로 부드러워. 어떻게 닭가슴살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지? 이건 진짜 신기한데요? 이건 진짜 신기한 공법이네. 다음은 후라이드 치킨. 손으로 먹어줘. 하긴 KFC 치킨은 손으로 먹어야 되잖아요. 아깝지. 아우 느끼해. 형 그거 남겨서 푸족간에 다 팔자. 진짜 재미없는 드립 좀 그만 치세요. 저 이제 바람의 나라가 뇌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 왜 그래 나한테. 이제 바람의 나라라는 단어 들으면 좀 어색해 솔직히 말해서. 미바 언제 손절 치셨냐고요? 좀 됐죠? 저기 저희 채팅방에 구미호라는 애 있는데 걔 아직도 미바 할걸요? 거의 도사 1등일걸? 언제까지나 바람의 형님을 기다리는 형님의 부하들이 있습니다. 진짜 그런 애들은 제 부하가 아닙니다. 예. 버려진 애들이지 저에게.
아이고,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도네이션 또 해야 되네. 아. 벌써 배부르면 저 오늘 점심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점심도 배돈 사육사랑 그 소고기 먹었거든요. 소고기랑 돼지고기 같이 먹었거든요. 그 집 소고기 개맛있더라. 비싸긴 한데 한우 먹었어. <coughs> 왜 안 나와?
So much air in my belly. Okay, good today. Okay. I guess I'll
먹는데 꼭 저런 걸 틀어야겠냐? 나는 괜찮아. 저는 밥 먹을 때 눈앞에 똥 있어도 밥 먹을 수 있어요. 냄새만 나면 돼. 저녁으로 진라면 매운맛이랑 순한맛 중에 뭐 먹을지 고민 중인데 부럽습니다. 매운맛 먹어도 돼요. KFC 양념은요, 양념 같지가 않은 것 같아요. KFC는 후라이드 미만 잡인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양념 바르니까 점수가 떨어져요.
아, 감사합니다. 또 더러운 거야? 더러운 거면 바로 스킵하겠습니다. 하마 똥 싸는 거네요. 스킵하겠습니다. 이건 저는 괜찮은데요. 이거 보시는 분들이 불편해요. 딱 봐도 하마가 똥 푸두두두두두두두 하면서 주변에 사람들 와, what the fuck 하면서. 오케이, 같이 보자니까. 저 이제 다 먹었어요. 두 개는 이따 야식으로 먹을게요. 게임하다가. 어차피 오늘 주 메뉴는 치짜였는데 <clears throat> 개인적인 점수로는 뭐 맛있어요. 먹을만 했어요. 먹을만 했는데 굳이 굳이 저렇게 조합해서 먹어야 되나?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맛은 있었어요. 3, 1점도 아니야. 4점 넘어요. 5점 만점에 4점 넘게 줄 수 있는데 맛은 있는데 굳이 이걸 두 개를 섞어야 되나? 뭐 두 개를 섞었다고 해서 막 특별한 맛이 나는 게 아니고 그냥 알고 있는 그 치킨의 그 피자 맛이에요. 아니, 상상한 그런 맛이야. 상상했던 그 맛인데 막 두 개가 섞여가지고 특별한 맛이 탄생하는 게 이런 거면 엄청 놀라겠지만 그게 아니에요. 한번 먹어보세요, 여러분. 네. 자, 여기까지 먹고 다음에 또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룩스.